자, 십삼 번 문제 들어가 볼게요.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찾아보자. 왕후, 왕자로 태어나 승려가 된다라는 거죠. 왕자하면서 스님이 되신 분이래요. 문종의 아들로, 와 진짜 제가 수업할 때 엄청나게 얘기했던 건데, 불법을 구하러 송에 유학했습니다. 귀국한 다음에 흥왕사에서 신편제 종교장 총록을 간행했고요. 이 책은 송, 거란, 일본, 뭐 여진 할 것 없이 어 그 뭡니까 불경을 다 수집해서 거기에서 정리를 한 거죠. 그래서 이후 뭐라고 써 있어요? 그럼 누구예요? 의천 아닙니까? 그렇죠? 의천. 그래서 문종의 아들. 자, 일 번 국청사의 주지가 되어서 해동천태종을 개창했다. 의천 맞고요. 일 번이 정답이죠. 불교개혁을 주장해서 수선사 결사를 조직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고려 어, 후기에 에, 교단 통합운동, 그렇죠. 진울 선, 선문 염, 염송집을 편찬하고 앞에 것도 이것도 조금 기억을 해 놓으세요. 이제 이제 예전에 이렇게만 나왔거든. 유불일치설만 나왔는데 요새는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딸려서 나오니까 꼭 좀 기억을 해 주시고요. 누굽니까? 유불일치설 해심대사를 얘기하고 있고요. 불교 관련 자료를 중심으로 삼국유사, 와 삼국유사가 왜 나옵니까? 일연 스님. 인도와 중앙아시아를 순례하고 왕후천축국전을 남겼으니 한술 더 떴네요. <laughs> 왕후천축국전 누굽니까? 해초죠. 그래서 정답은 몇 번? 일 번에 있습니다. 의천.